안녕하세요. 산골자연농원입니다. 오늘은 집 앞 텃밭에 어느 날부터 엄청나기 시작하는 요것입니다. 나물로 한 줌을 채취해 보았지요. 이렇게 어린 순을 나물로 먹을 수 있는 도꼬마리. 이 도꼬마리 씨앗을 보고 찍찍이 벨벳을 만들었다고 하지요. 이 도꼬마리가 엄청나기 시작합니다. 도꼬마리 열매 창이자 비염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하지요. 도꼬마리 한해살이 풀로 온몸에 짧고 빳빳한 털이 빽빽한 열매가 달리는 것으로 창이자 비염 치료에 도움이 되는 것이지요. 열매를 창이자 저이 이당으로 덜이나 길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것으로 어린 순을 나물로 먹을 수 있고 열매를 약용할 수 있는 것이지요. 꽃이 피기 전까지 나물로 먹을 수 있는 것으로 한번 먹어보면 자꾸 먹고 싶어지는 맛있는 나물이라고 하네요. 도꼬마리 열매 창이자 약간의 독성이 있는 것으로 반드시 볶아서 사용하여야 법제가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비염 완화 축농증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만성 비염에 도꼬마리 달인 차를 자주 마시고 달인 차로 코를 자주 씻어주면 비염 완화에 좋은 것이랍니다. 도꼬마리 노화 예방에 뛰어나고 항산화 작용이 있는 것으로 세포의 산화를 막아주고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노화를 지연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이랍니다. 도꼬마리 열매 창이자를 가루내어 물에 달여서 뼈마디가 쑤시는 통증이 있을 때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골다공증, 관절염 등에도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도꼬마리, 창이자 차로 마시면 몸살 감기를 낫게 하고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어 감기 예방, 개선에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도꼬마리, 숙취 해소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술독을 해독하는 데 도움이 되어 차로 마시면 술맛이 없어지고 술을 줄일 수 있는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도꼬마리 어린순 나물로 먹을 수 있는 것으로 한번 먹으면 자꾸 생각나는 맛있는 나물이라고 합니다. 어디 도꼬마리, 창이자, 어린순 이렇게 채취하여 나물로 한번 먹어볼까요? 도꼬마리, 창이자 나물입니다. 나물을 좀 말캉말캉하게 삶는다는 것이 조금 더 삶아졌습니다. 보드랍게 곱게 곱게 무침을 하였지요. 맛소금으로 간을 하였습니다. 어디 한번 맛을 볼까요? 식감이 좋은 나물이에요. 다음에 진짜 한 번 더 무침을 해 보아야겠어요. 해독작용에 도움이 되고 골다공증, 비염 예방 개선에 도움이 되는 도꼬마리, 창이자 나물입니다. 맛있는 나물, 맛있는 나물입니다. 다음에 또 한번 무침을 만들어 보고 도꼬마리 열매, 씨앗이 달리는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도꼬마리, 창이자, 새순, 어린 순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언제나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